정부한테 요가 요강하지.
갔어. 여기 갔어, 여기.
앞에 갔지, 앞에. 앞에?
큰 것은 다 과일 나불었지. 그래서 하고 전주 정읍에서 하고 우리 한국화. 하나는 훈장, 하나는 여. 저 새끼들도 아니 저렇게 정성을 들여야 되고. 이것은 여기다 놨어. 싫어해?
예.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
아니 그런데 요 사진은 저 종이 보고 사진이라.
일단 놔두고 이제.
재관 일동 재배.
자, 이거 딸기 놓고.
그 포를 포 두 번째 줄로 오게.
나, 나도 이쪽으로 옮겨. 이쪽으로. 아, 요거 옮기고. 됐어, 됐어.
이 끈을 오로 빼야 되겠는데.
재관 일동 참신 재배.
재배.
한 번은 보세요.
제배.
저 받아줘야지. 앞에 다 열어놨어.
유세차 정유 십이월 기유사 주원감시 불승영모 근위 정작서수 공신전원 상향.
어떻게 어떻게 먼저 먼저.
저 교수님 아흔 하시기 전에
동안은 그 처남을 도와갖고 하늘의 처남이라 처남, 처남을 도와서 예, 그.
제배.
초를 내려주시면 좋은데.
초를 내려.
조심해.
됐어, 됐어, 됐어. 가만 있어. 네. 됐어. 다 사라져.
됐습니다.
이상 철상하고 제관들도 음복들 하십시오. 수고들 하셨습니다.
예, 예, 예.
하나, 둘.